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에덴동산 중앙에 나게 하셨는가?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라는 말씀을 계시하셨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담의 범죄로 모든 사람을 불순종 가운데 가두시는 이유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기 위한 것이라는 뜻이다. 하나님께서는 왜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하게 만드셨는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으로 주신 모든 피조물이 아담 타락으로 인해 본래의 신령한 몸을 상실하고 저주받은 육체로 변하게 된 것이다. 이는 마지막 아담 메시아가 육체를 입고 저주받은 바 되어 죽어서 무덤에 묻힐 것에 대한 예표이며 모형이기도 하다. 따라서 아담의 타락은 돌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창세전에 작정하신 뜻대로 이루어진 섭리이다. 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죄의 책임을 물으시는가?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이 사람아, 네가 뉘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라고 일침을 놓았다.